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2017년 무궁화 텀블러와 카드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 전에 한 일주일 전이에요. 2017년 2월 20일 날 스타벅스에서 스프링 카드가 나왔는데요. 자, 여기를 열어보면 <gasps> 너무 이쁘죠? 봄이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꽃에 금장 효과도 약간 살짝 있어서 너무 예쁘죠? 봄이 온 것 같아요. 이 봄카드가 출시됐습니다. 봄카드도 너무 이뻐서 소개해드리고 싶어갖고 영상 앞부분에 소개를 해드렸어요. 봄이 오는 것 같다. 플라워. 플라워. 자, 그러면 두구두구두구두구 무궁화 텀블러를 소개하겠습니다. 짠! 바로 요거예요. 너무 예쁘죠? 2017 무궁화 텀블러 355ml 사이즈입니다. 보면은 무궁화와 곳곳에 꽃잎이 날리는 효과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날의 함성을 기억합니다 라고 태극기 마크와 함께 3.1절 기념 상품의 로고가 적혀 있어요. 그쵸? 무궁화는 우리나라 꽃, 국화죠. 국화, 나라의 꽃이고 매 2017 3월 1일마다 3.1절에 출시되는 시그니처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건 차가운 물에 넣으면 이 무궁화 꽃이요, 되게 진해진대요. 진한 색으로 변한다고, 시원 효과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이뻐요. 음용구도 이렇게 항상 플라스틱 텀블러는 음용구 부분이 되게 마시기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을 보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교환증과 텀블러 쿠폰이 있어요. 네, 여러분한테 제가 그동안 항상 말씀드렸는데 텀블러를 구매할 경우에는 스타벅스 안에 이렇게 텀블러 쿠폰이 있어서 스타벅스에 있는 모든 음료 중에 하나를 먹을 수 있는, 사이즈도 상관없고 종류도 상관없고 아무거나, 이 텀블러 쿠폰은 아무거나 여러분이 먹고 싶은 사이즈와 음료의 종류를 골라서 마실 수 있는데요. 이 텀블러 자체가 가격이 17,000원 정도니까 제가 알기로 유명한 악마 프라푸치노, 고디바 프라푸치노 이런 걸 만들어 먹으면 7,700원? 7,800원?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거의 텀블러 가격을 10,000원에, 이런 이쁜 텀블러를 10,000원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그런 경제적인 효과 <laughs> 생각해 보시고요. 너무 이뻐. 무궁화 우리나라 꽃 국화가 최고. 그날의 함성을 기억합니다. 너무 이쁘죠? 무궁화 카드입니다. 이번에 이 무궁화 카드가 난리가 난 게 뭐냐면, 솔직히 스타벅스는 벚꽃 MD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벚꽃에 버금가는 디자인과 카드가 나왔다 그래서 지금 무궁화가 되게 인기 있어요. 너무 예쁘죠? 우리나라 꽃 무궁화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다면서 뒤집어지게 예쁘다면서. 3.1절에 맞게, 그쵸? 우리 일제지배에 항거했던 여러 독립투사들의 독립운동을 기리는 날이잖아요, 3.1절이. 뭐 김구 선생님도 있고 유관순 여사님, 뭐 윤봉길, 뭐 도산 안창호 등등. 아무튼 이런 좋은 날에 또 이렇게 좋은 이쁜 MD가 나와서 그날의 함성을 기억합니다. 네, 그날의 함성을 기억하고 또 더불어 좋은 MD, 이쁜 MD도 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